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네. 자, 그동안 우리가요, 동사 파트에 관련된 부분들을 연습을 했어요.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연습을 했는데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뼈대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런 부분들은 100번을 연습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계속 연습을 해 주셔야 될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동사 뒤에 덧붙여져서 문장을 좀 더 길게 확장시키기 위한 chunk, 새로운 어구를 만드는 법을 연습을 해볼 텐데요. 다 아실 거예요. 자, to부정사입니다. to부정사. 말 자체가 좀 어렵죠. 간단히 생각하세요. 동사에다가 앞에 to를 붙여서 다양한 어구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뭐 부정사라고 하죠. 부정사라고 하는 말 자체가 품사가 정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문장 안에서 뭐 명사, 뭐 형용사, 부사. 원래 동사인데 어떨 때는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어떨 때는 형용사처럼, 어떨 때는 부사처럼 쓰인다. 그래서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부정사라고 말을 했는데, 자, 이거 다 기억하실 필요 없어요. 네, 그냥 딱 잊어버리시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말에 이러한 표현이 영어로 이러이러하게 표현된다 라고 하는 식으로 1대1로 매칭해서 하나하나씩 정복하시면 됩니다. 쉬운 것부터 그렇게 접근하셔야지, 뭐 명사니 형용사니 부사니 또 문장 안에서 목적어니 주어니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면 머리 아파집니다. 네. 또 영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연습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예요. 자, 그런데 역시 그 to 플러스 동사 형태가 역시 두 가지로 나눠지겠죠. 왜? 동사가 두 종류니까 do, 그래서 to do, to하고 일반 동사로 묶여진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겠고, 또 그죠? 이다, 있다를 표현할 때 쓰는 be동사와 함께 맞물려진 to be, 이렇게 두 가지로 역시 나눠볼 수 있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To 플러스 일반 동사 패턴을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많은 걸 연습할 수는 없습니다. 책이라든지 이미 카스에 업로드 되었던 그런 이전 강좌 내용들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공부하다, 그렇죠? Study, 공부하는 것, 그렇죠? To study, 그렇죠? 가다, go, 가는 것, to go. 자, 오다, come, 오는 것, to come, 이런 식으로. 네. 먹는다, eat, 먹는 것을 먹는 것, 그래서 to ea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앞에 동사를 붙여봐야 되겠죠. 그럼 요 뭐뭐 하는 것, 이것을 어떤 전체 문장에서 목적어로 한번 써볼게요. 목적어. 네. 자, 이 말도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그냥 잊어버리시면 돼요. 자, 앞에 주어 동사 뼈대를 한번 붙여볼게요. 나는 원한다. I want. 그렇죠.
원하긴 원하는데 예전에 우리가 단순하게 하나의 명사만 우리가 연습을 했어요. 예를 들면 나 이거 원해. I want this. 나 저거 원해. I want that. 나는 그것을 원해요. I want it. 이런 식으로 I want it. 이렇게 했었죠. 네. 뭐, 나는 커피를 원해. I want coffee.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는데 그 coffee, this, it 바로 그 목적어에 해당 무엇을 원하는지 그 원하는 대상, 이 대상을요. 이것을 좀 더 길게 만들어 보고자 해서 나온 것이 바로 to 플러스 동사예요. 그래서 나는 원하긴 원하는데 먹기를 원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I want to eat. 이렇게 나는 원합니다. 무엇을? 먹는 것. 네. 그래서 나는 원합니다. 먹는 것을. 나는 원합니다. 공부하는 것을. I want to study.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네. 나는 원해요. 가기를. 자, 이것을 우리말, 우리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본다면 뭐뭐 하고 싶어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I want to do 형태예요. 나는 뭐뭐 하고 싶어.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나는 거기 가고 싶어. 자, 바로 나오시나요? 나는 거기 가고 싶어. 자, 나는 원해 가기를 거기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해볼게요. 나는 원해. I want 가기를 to go. 어디에 갑니까? There. 이런 식으로. 빨리 해볼게요. I want to go there. I want to go there. 오케이? 자, 실질적으로 원어민들끼리 발음을 하고 이야기할 때는 요것마저도 빨리 해가지고 want to를요, wanna, wanna, wanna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익숙치 않을 때는 그렇게 굳이 억지로 따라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I want to go there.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요. 그리고 나는 원해 뭐뭐 하기를. 나는 먹고 싶어. 나는 그거 먹고 싶어. 해볼까요? I want to eat it. 네. I want to eat it. Eat it. 그것을 먹다. 네. 자, 실제 빨리 발음이 될 때는 I want to eat it. Eat it. Eat it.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 이거 먹고 싶어. I want to eat this. I want to eat this. 네, 이렇게 끊어서 chunk를 구분지어서 연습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면 쉽게 입에 잘 붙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럼 do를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to be가 또 있을 수 있겠죠. 네. 자, 나는 자, 선생님. 선생님 뭡니까? A teacher. 그죠? 선생님, a teacher. 선생님이다. Be a teacher. 이거였었죠. 나는 선생님이다. I'm a teacher. 너 선생님이구나. You are a teacher. 우리 연습했었죠. 자, 근데 그러면 선생님은 a teacher. 선생님입니다. 뭐뭐입니다. 동사 표현을 만들어준 게 비동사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be a teacher. 그럼 선생님이 되는 것이 바로 to be a teacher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되는 것, to be a teacher. 자, 앞에 뼈대 조동사 해볼게요. 나는 원해 선생님 되는 것. 나는 원해 선생님 되기를. 나 선생님 되고 싶어. 가 되는 것이죠. I want to be a teacher. I want to be a teacher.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럼 또 역시 비동사 뒤에 나올 수 있는 게 명사 말고도 형용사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자, 뭐가 있을까요? 슬림하다, 슬림하다. 자, 슬림한, slim, 슬림하다. 그래서 뭔가 동사 표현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비동사라고 말씀드렸죠. Be slim. 이게 슬림하다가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슬림하는 것, 슬림하는 것, to be slim 이렇게 되겠죠. 슬림하게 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슬림하게, 슬림하다, 슬림하게 되다가 be slim입니다. 그럼 슬림하게 되는 것, to be slim. 다시 to be slim. 나는 원합니다. 슬림하게 되는 것. 나는 원해요. 슬림하게 되기를. 나 슬림해지고 싶어. 에 해당되는 우리말 표현을 영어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I want to be slim. I want to be slim. 그래서 좀 더 길게 만들어 볼까요? 너처럼. 너처럼. 뭐뭐처럼 누구와 같이 할 때 like 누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너처럼 like you, like you, like you, like you. 다시 해볼게요. 나는 원해. I want 슬림해지기를 to be slim. 너처럼 like you. I want to be slim like you. I want to be slim like you. I wanna be slim like you. I want to be slim like you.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자, 어디 어디? 있다. 자, 여기에 여기, 여기, here. 여기에 있다. Be here. Be here. 여기에 있기. 여기에 있는 것. To be here. To be here. 나는 원해. I want. 여기에 있는 것. To be here. 나는 원해요. 여기에 있는 것을.
나는 원해요. 여기에 있기를. 나 여기에 있고 싶어. I want to be here. I want to be here. 좀 더 길게 만들어 볼게요. 너와 함께. With you, with you, with you. Okay? I want to be here with you. I want to be here with you. 나 너랑 여기 같이 있고 싶어. I want to be here with you. I want to be here with you. 오케이? 네, 이렇게. 자, 근데요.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want 말고도, 자, 이제는 앞에 동사를 또 다양하게 바꿔보실 수 있는 거예요. Want 말고도 need, 또 plan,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I want, I need, I need, N-E-D, 필요하다, 필요하다. plan, 뭐뭐 할 계획. I plan. 예를 들면, 나는 계획해 가기를. I plan to go there. 나는 거기 갈 계획이야. I plan to go there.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나는 필요해 거기 가는 거를. 난 거기 갈 필요가 있어. I need to go there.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I want 대신에 뭐 I need, I plan 뭐뭐 할 계획. 그다음에 I like 뭐뭐 하는, 나는 좋아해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보는 그런 것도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